동성 가는 길. 알게 될 거야. <laughs>
좋네요.
언니들만 뒤따라가요. <laughs> 따라가야지 또. 어? 헐. 이게 낫겠다.
여기 봐.
원래 유튜버들은 투폰을 써야 합니다. Cheers. 맛있다.
시원하다.
진짜 맛있겠다. 냄새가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겠다.
베리?
메이플.
부족하면 더 시켜. 인정해.
<laughs> 갑자기.
미안.
응. 응. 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건 아닌 것 같아.
뭐야, 뭐지?
그냥 쓱. 됐어, 됐어. 됐다.
흥분하지 마.
응. 진정해. 응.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진짜?
응.
이게 뭐야?
맛있지?
깜짝 놀랐다.
응. 이게 진짜 맛있다.
어디 있어?
이거 카메라.
<laughs>
부셨다. 빙봉. 진짜 진짜 맛있다. <laughs> 가방. 내 가방 괜히 큰 거 갖고 왔어. 가자. 헤헤 해피. 아니, 여기 너무 예쁜데? 여기서 사진 찍어도 잘 나올 것 같아. 응. 아, 진짜 은채니 저기서 가봐. 이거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울숲. 서울숲.
좋아?
응. 헐, 분수 쪽은 좀 시원하다.
저기 앉을까, 여기서?
여기 앉을까? <laughs>
일단 앉아.
살짝 앉아보자. 서울숲 좋다. 건물 사이에 피어난 정원.
예쁘다. 어, 시원해. 여기다.
야, 진짜 시원한데?
여기였어. 시원하다.
진짜 시원한데?
그니까.
일단 따뜻한 것 같아. 무화과 시나몬, 버터, 소금, 크림. 글쎄. 딸기, 얼그레이 아이스티.
와.
맛있겠다.
내가 열심히 잘라볼게.
이거 맛있다. 응.
딱딱하지 않아서 괜찮네.
응.
딱 당 떨어졌을 때 시원하고 맛있는 사과. 근데 먹어본 베이글 중에서 제일 맛있다.
오, 진짜?
난 이렇게 좀 부드러운 거 좋아하거든. 이게 내 스타일이야.
먹어볼게.
진해.
마늘.
바게트 같다.
진짜 맛있다. <laughs>
많이 몰아. 아마 여기서 자연스러운 표정을 강의하겠습니다.
네.
일단 입을 살짝 벌려요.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앞니만 보이게 살짝 벌립니다. 보이죠? 앞니만 보이게. 돼요. 그리고 살짝 미소.
살짝 미소. 이렇게.
네, 해볼게.
아, 이게 아니라 앞니만 보이라고 어금니까지 보이지 말고.
음. 알겠어.
이거지. 안 되겠네. 내가 돈 2,200원 보내줄게.
오, 귀엽다. 응, 뭐 고릴라야? 너무 웃기다.
이거 수연이 주면 좋아하겠다.
응, 닮았다, 원재랑.
그치?
우주랑 닮았다. 응, 언니 이거 되게 귀엽지 않아? 코끼리?
어, 귀여워.
이거 뚜껑 뜨거운 거 이렇게 잡는 그건가 봐. 너무 귀엽다.
오, 신기하다. 난 얘가 너 닮았다.
나? 응.
웃기게 생겼어.
응? 얘 심술 맞은 게 언니 닮았다.
어?
재밌당.
키나트 뽑아주세요. 키나트. 아, 아쉽지만 키나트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도 본제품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평소에 파운데이션 몇 호 쓰세요? 19호 쓰시는 분.
언니 18호 쓰지 않아? 아니야?
18, 18호 쓰세요?
네.
그러면은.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
예전이지. 도착.
잠시 후.